첫 소식입니다. 전북도의회가 최정호 전북개발공사 사장 후보에 대한 인사청문을 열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임명 삼 주 만에 전북개발공사 사장이 자진 사퇴하면서 사 개월 가까이 공석으로 있는 자리인데요. 당시 인사청문에서는 여러 논란이 제기됐고 그럼에도 도지사가 임명을 강행하면서 도와 의회의 파열음이 컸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인사청문회에서도 역시 날선 지적으로 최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청문은 또 어떤 이야기들을 남길까요? 박원기 기자입니다.
그 후보자님 이번에 서류 제출에 배우자 서류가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무슨 근거로 제출하지 않으셨습니까?
최정호 전북개발공사 사장 후보자에 대한 검증 첫 포문은 청문을 위한 자료 제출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하며 열렸습니다. 이에 최 후보자는
협약에 따라서 이제 본인만 내는 걸로 제가 이해를 했고요. 하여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널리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고, 이 의원은 제출 서류는 인사청문 대상자에 한정한 것이 아니라 서류를 내는 상대를 정한 것이라고 따졌습니다.
근데 지금 사유서 쓴 거 보면은 인사청문 대상자에 대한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 제출 안 했다고 말씀하시는 건데
대상자는 관련 서류를 내라는 것으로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까지 신고를 하고 그 서류를 제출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공직자윤리법 제십 조 이 항에 규정돼 있다고 못 박았습니다. 서류상 기재된 휴대전화 번호가 최 후보자 본인 것이 아니라는 점도 지적됐습니다.
본인 작성 안 하신 거죠?
서류는
개발공사 후보자 우습습니까? 어떻게 이 작성한 것을 사인도 본인 전화번호 확인도 안 하고 사인하십니까?
국토부 차관 시절 특별 분양을 받은 세종지역 아파트와 관련해서도 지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분양받은 아파트의 명의가 다른 사람에게 양도가 됐는데 은행의 근저당 설정이 된 이자 등을 왜 후보자가 내고 있냐는 겁니다.
아니, 명의를 다른 사람한테 넘겼는데 그 명의에 더 넘어간 아파트에 대한 이자를 본인이 내고 있다고요?
명의 신탁이라며 정상적 매매가 아니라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최 후보자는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매매라고 강조한 뒤 이자 등의 채무는 나중에 반드시 돌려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정호 개발공사 사장 후보는 인사청문위원들의 지적과 진리에 담담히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공사 사장이 된다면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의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공사 사장을 떠나서 제가 국토교통부라든가 뭐 다른 데 있으면서 뭐 그 가진 인맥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도의 발전을 위해서면 뭐든지 발벗고 나서겠다.
한편 이날 인사청문회는 업무와 관련해서는 공개로, 도덕성 부분에서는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 도의회는 청문회가 끝난 뒤로 이틀인 십칠 일까지 결과 보고서 채택 여부를 결정해 전라북도에 전달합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